아내와 마주 앉아 진심으로 바라본 마지막이 언제였는지 기억하십니까? 스쳐 지나가는 시선이 아니라 피로라는 가면을 꿰뚫고 그 안의 여자를 볼 수 있는 깊은 시선 말입니다. 두 사람은 한 지붕 아래 같은 공기를 마시며 살지만 영혼의 거리는 은하계의 양끝보다 멉니다. 침묵은 사랑의 속삭임보다 더 익숙해졌습니다. 함께 쓰는 침대는 얼어붙은 사막이 되었습니다. 아십니까? 당신들처럼 침묵 속에서 서서히 죽어가는 부부들이 결코 드물지 않다는 것을. 대한민국 부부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 이 고통을 겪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부패의 시작은 언제나 한 곳에서 비롯됩니다. 바로 접촉의 사라짐, 스킨십의 소멸입니다. 포옹이 사라지고 키스가 영혼 없는 입술에 부딪힘이 되고 당신의 손이 더 이상 까닭 없이 그녀의 손을 찾지 않을 때 부부라는 이름은 텅 빈 껍데기만 남고 사랑은 서서히 죽어갑니다. 하지만 만약 제가 무덤이 되어버린 결혼 생활조차 부활할 수 있다고 말한다면 어떻겠습니까? 당신들 사이의 얼음벽을 깨부술 수 있는 폭풍과 같은 권능을 품은 작지만 비밀스러운 의식, 한 가지 방법이 있다고 한다면요. 오럴 섹스, 입으로 하는 사랑. 이 표현이 조금 어색하고 노골적으로 들리십니까? 좋습니다. 진실은 때로 적나라해야 하니까요. 삼십 년 넘게 부부 심리 상담가로 일하며 저는 이혼 직전에 수백, 수천 쌍의 부부들을 마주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공허한 말이 아닌 바로 이 의식을 통해 그들이 서로를 되찾고 육체와 영혼 모두가 다시 하나로 합쳐지도록 도왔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들려줄 이야기는 어디에서도 들을 수 없는 이야기입니다. 이것은 도덕적인 조언이 아닙니다. 이것은 증명된 의학적 이론이며 당신의 인생을 바꿀 수 있는 비밀입니다. 준비하십시오. 당신의 부활은 이제부터 시작이니까요. 십 년이 지났음에도 여전히 흉터처럼 나를 괴롭히는 이야기, 고백 하나가 있다. 세상 사람들 눈에는 모든 것을 가진, 하지만 죽어버린 영혼으로 내 상담실에 들어섰던 한 중년 여성의 이야기다. 그녀는 텅 빈 눈으로 그곳에 앉아 생기 하나 없는 목소리로 말했다. 선생님, 저는 남편이 더 이상 저를 여자로 보지 않는 것 같아요. 짧은 한마디, 하지만 그것은 그녀가 수년간 침묵 속에서 견뎌내야 했던 모든 고통, 모든 서러움, 산채로 묻힌 모든 갈망을 갈기갈기 찢어놓는 비수였다. 한때 사랑을 맹세했던 그 남편이 매일 밤 그녀를 생각에 잠긴 채 홀로 내버려두고 등을 돌려 잠들어버리는 그 뒷모습 속에서 그녀는 자신이 더 이상 연인, 여신이 아니라고 느꼈다.
그녀는 단지 가족을 위해 봉사하는 역할, 기계일 뿐이었다. 그리고 그녀는 울었다. 시끄러운 눈물이 아니라 보니 안으로 삼키는 베개와 영혼까지 적시는 극한의 깊은 고독 속에서 소리 없는 눈물을 흘렸다. 만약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당신이 이 이야기가 조금이라도 익숙하게 느껴진다면, 만약 당신이 아내의 그 뒷모습을 본 적이 있다면, 그렇다면 이곳에 머물러라. 왜냐하면 만약 당신이 이 영상을 끝까지 본다면 마지막에 나는 당신에게 단지 희망만을 주지 않을 것이기 때문이다. 나는 당신에게 지도를 쥐어줄 것이다. 죽은 영토를 다시 깨우고 꺼져버린 불꽃을 다시 지피기 위해 당신이 바로 오늘 밤부터 실천할 수 있는 매우 구체적이고 적나라하며 현실적인 단계별 안내서를. 하지만 만약 당신이 중간에 떠나버린다면, 이미 충분히 안다고 생각한다면 당신은 평생의 기회를 놓쳐버릴지도 모른다. 당신의 차가운 침대를 뜨거운 전쟁터로 바꿀 기회에 당신의 여자가 다시 한번 쾌락 속에서 몸부림치며 당신의 이름을 절규하는 것을 볼 기회를, 만약 당신의 결혼 생활을 구원할 수도 있는 이 귀중한 정보를 온전히 받아들이고 싶다면 지금 바로 우리를 지지해달라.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라. 그것은 단순한 클릭이 아니다. 그것은 서약이다. 당신이 변할 준비가 되었다는 약속이다. 그리고 이 영상을 다 본 후 만약 당신이 용기가 있다면 댓글을 통해 진심 어린 한마디를 공유해 달라. 당신의 고백이 당신처럼 침묵 속에서 익사하고 있는 또 다른 한 남자에게 위로이자 거대한 구원, 구원이 될 수도 있다. 무덤이 되어버린 관계를 어떻게 회복할 것인가? 지금부터 내가 모든 비결을 알려주겠다. 준비하라. 당신의 부활은 이제부터 시작이니까. 자, 이제 스킨십에 대해 이야기해보자. 그것이 단지 애정 표현, 살결의 접촉일 뿐이라는 그 얄팍한 정의는 잊어라. 결코 그것은 원초적인 언어이며 고대의 마법이며 한 남자의 영혼 가장 깊은 곳으로 통하는 지름길이다. 왜 접촉이 무덤이 되어버린 관계를 회복하는 핵심 열쇠인가? 말은 거짓말을 할 수 있지만 살결은 그렇지 않기 때문이다. 당신은 수천 마디의 사랑의 말을 할 수 있지만 따뜻한 접촉이 없다면 그것들은 그저 영혼 없는 소리일 뿐이다.
두 사람 사이의 감정적 유대는 말이 아닌 접촉으로 짜인다. 많은 많은 사람들, 특히 남자들 당신은 스킨십을 단지 육체적 접촉, 사랑을 나누기 위한 전의로만 생각한다. 그것은 모욕이다. 그것은 신성한 의식의 겉모습만 보는 것이다. 정말로 중요한 것, 정말로 기적을 만들어내는 것은 바로 이 접촉이 당신의 뇌 속에서 활성화시키는 생화학적 반응, 화학적 폭풍이다. 상상해보라. 당신의 여자가 오랜 침묵 끝에 갑자기 당신의 손등에 그녀의 손을 올려놓는다고? 그 순간 수천 마디의 말보다 더 강력한 전기 신호, 메시지가 당신의 뇌에 직접적으로 전달되어 거의 본능에 가까운 인식을 만들어낸다. 안전해? 이 사람은 내가 믿을 수 있는 사람이야. 이곳이 집이야. 과학은 이 마법을 해부했다. 그들은 여자의 애정 어린 몸짓, 머리카락을 쓰다듬는 손길, 등을 어루만지는 손길이 남자의 뇌에서 유대감의 묘약인 옥시토신을 폭발적으로 분비시킨다는 것을 증명했다. 이 호르몬은 단지 기분 좋은 느낌만을 가져다 주는 것이 아니다. 그것은 당신의 영혼을 그녀에게 묶어버리는 보이지 않는 쇠사슬이다. 그것이 바로 유대감, 감정적 안정감, 그리고 그 여자 곁에 머물며 보호하고 싶은 갈망을 만들어내는 것이다. 하지만 그게 다가 아니다. 그와 동시에 행복의 마약인 도파민과 자연의 신경안정제인 세로토닌 같은 쾌감과 평온함을 가져다주는 호르몬들도 활성화된다. 완벽한 화학적 칵테일이 제조되어 관계 전체에 강렬한 긍정적 감정을 만들어내고 쌓여있던 모든 원망과 오해를 씻어낸다. 특히 세로토닌은 우울증 치료에 사용될 정도로 감정적 안정감을 책임지는 핵심 물질이다. 그리고 어떤 연구들은 충격적인 사실을 보여주었다. 깊은 포옹, 진심 어린 스킨십의 효과는 최소 일, 두 시간에서 최대 일주일까지 지속될 수 있다는 것이다. 단 한 번의 접촉이 당신의 일주일 전체를 바꿀 수 있다. 생각해보라. 단 한 번의 접촉. 그것이 얼마나 강력한가. 그것은 바깥 세상 전체와 싸우고 있는 남자를 자기 여자의 품 안에서는 순한 어린아이로 만들 수 있다. 그것은 침묵이라는 얼음벽을 깨부술 수 있다. 그리고 그것은 당신이 알던 어떤 사랑보다 더 격렬하고 깊은 사랑을 위한 뇌관이자 서곡이 될 수 있다. 자, 이제 두 개의 고백, 부활에 대한 두 개의 실화, 접촉의 마법이 어떻게 두 개의 결혼이라는 무덤을 되살렸는지 들어보라.
첫 번째 이야기는 수원시에 사는 육십팔 세 동갑내기 부부 이성우 씨와 한정희 씨의 소리 없는 비극이다. 은퇴 후 이 씨는 단지 직장을 그만둔 것이 아니라 남편이기를 그만두었다. 그는 자기 집안의 그림자가 되어 말이 없고 모든 것에 무관심해졌다. 그의 입버릇은 저주와도 같았다. 나한테 아무것도 기대하지 마. 그 말은 단지 바깥 세상을 향한 것이 아니었다. 그의 아내를 향한 것이었다. 그것은 나를 만지지 마, 내게서 사랑을 기대하지 마 라는 선언이자 얼음장 같은 벽이었다. 그의 아내, 평생을 그에게 바친 한정희 씨는 처음에는 애썼다. 그녀는 그 얼음을 깨부수려 애썼다. 그의 차가운 손을 어색하게나마 잡으려 했다. 매일 밤 그녀에게 등을 돌린 그의 등을 조용히 다독였다. 하지만 모든 것이 헛수고였다. 그는 응답하지 않았다. 하지만 그녀는 포기하지 않았다. 그녀는 조용한 반란을 시작했다. 그녀는 더 끈질기게 살결의 언어를 사용하기 시작했다. 매일 밤 그녀는 단지 다독이는 것을 넘어 그의 등을 마사지하며 자신의 손바닥 온기로 메시지를 전했다. 나 아직 여기 있어요. 아직 당신을 사랑해요. 그리고 그 반란의 삼 주째 되던 어느 날 얼음벽에 작은 균열이 생겼다. 그녀가 여느 때처럼 익숙한 침묵 속에서 아침 식사를 준비하고 있을 때 몇 달 동안 그녀와 제대로 된 대화를 나누지 않았던 남편이 처음으로 입을 열었다. 그는 사랑해 라고 말하지 않았다. 그는 단지 오늘 미역국이 맛있네 라고 말했다. 무심코 던진 한마디. 하지만 한 씨에게 그것은 천둥소리와 같았다. 그것은 생명이 돌아온다는 첫 신호였다. 그날 이후 치조 기적이 시작되었다. 남편은 아내의 눈을 보고 질문하기 시작했다. 그리고 매일 아침 잠에서 깨면 그는 먼저 손을 내밀었다. 잡기 위해서가 아니라 그저 그곳에 말없는 초대로서. 그리고 그녀는 그 손을 잡았다. 얼음은 녹았다. 강은 다시 흐르기 시작했다. 그리고 누가 알겠는가? 아마도 그날 밤 몇 년 만에 그들의 차가웠던 침대는 단지 살결의 온기만으로가 아니라 다른 무언가로 다시 따뜻해졌을지도. 두 번째 이야기는 서울 강북구에 사는 오십팔 세 윤혜진 씨의 고백이다. 그녀에게는 큰 비극이 없었다. 단지 서서히 썩어 들어가는 부패가 있었을 뿐이다. 그녀는 남편과 십 년 넘게 특별한 갈등 없이 살았다. 그들은 싸우지 않았다. 그들은 단지 더 이상 서로의 세계에 존재하지 않게 되었을 뿐이다. 그녀는 서로의 존재가 공기처럼 무감각해졌다고 말했다.
매일 숨쉬지만 더 이상 느끼지 못하는. 그러던 어느 날 우연히 모든 것을 바꾸었다. 우연히 보게 된 유튜브 강연을 통해 윤 씨는 감정 없는 일상 속 스킨십의 중요성이라는 따귀처럼 와닿는 진실을 듣게 되었다. 그날 밤 그녀 자신도 이해할 수 없는 용기가 솟아올랐다. 남편이 잠들었을 때 그녀는 조심스럽게, 거의 경건하게 그의 어깨에 자신의 손을 올려놓았다. 남편은 처음에 낯선 이가 만진 것처럼 어색하게 움찔했다. 그녀는 거의 손을 뗄 뻔했다. 하지만 그러지 않았다. 그녀는 손을 그대로 그곳에 두었다. 며칠 후 작은 변화가 일어났다. 그들이 익숙한 침묵 속에서 함께 티비를 보고 있을 때 그가 먼저 마치 우연인 것처럼 그녀의 손등을 가볍게 잡았다. 아주 가볍고 짧은 접촉. 하지만 윤, 윤 씨에게 그것은 지진과도 같았다. 전류가 다시 흘렀다. 소통의 채널이 열렸다. 그 손길을 시작으로 그들은 다시 대화를 시작했다. 거창한 이야기가 아닌 사소한 이야기들로. 그리고 포옹이 돌아왔다. 그리고 포옹 후에는 키스가, 그리고 키스 후 침대는 더 이상 잠만 자는 곳이 아니게 되었다. 그것은 놀이터, 두 낯선 몸이 서툴지만 갈망 가득하게 서로를 다시 탐험하는 법을 배우는 장소가 되었다. 오늘 나는 공허한 말을 하지 않겠다. 침묵의 늪에서 익사하고 있는 당신들, 꺼져버린 불꽃을 다시 되찾고 싶은 부부들에게 지도를 쥐어주겠다. 부활로 가는 지도. 이것은 도덕적인 조언이 아니다. 이것은 뇌과학과 욕망 심리학의 적나라한 진실에 기반한 신성한 의식들이다. 이것들을 실천하라. 그러면 당신은 당신의 차가운 침대가 뜨거운 전쟁터로 변할 수 있음을 보게 될 것이다. 첫 번째 의식, 육체의 점령보다 영혼의 숭배를 앞세워라. 이것을 기억하라. 진정한 연결, 두 사람을 녹아내리게 하는 합일은 왕복 운동에서 시작되지 않는다. 그것은 감정이 통하는 순간에서 시작된다. 당신이 감히 그녀의 몸에 닿기 전에 먼저 그녀의 영혼에 닿는 법을 배워라. 오늘 밤 침묵하는 대신 그녀의 눈을 보고 말하라. 오늘 무슨 안 좋은 일 있었어. 피곤해 보이네. 진심으로 들어라. 판단하지 마라. 해결책을 제시하지 마라. 그저 들어라. 당신의 존재만으로, 당신의 이해심만으로 그녀가 존중받고 안전하다고 느낄 때 그녀의 심장을 둘러싼 얼음벽은 녹아내리기 시작할 것이다.
두 번째 의식, 비난 대신 공감하라. 질책의 말들은 잊어라. 당신 요즘 왜 이렇게 차가워? 당신 왜 예전 같지 않아? 그 말들은 독이다. 저 대신 묘약을 시험해보라. 이렇게 말하라. 요즘 당신 많이 피곤해 보여. 걱정돼. 상대의 고통, 피로에 대한 진심 어린 공감은 수만 마디 사랑의 말보다 더 강력하다. 그것은 당신이 그들을 진정으로 보고 있음을 보여준다. 세 번째 의식, 여신의 반란. 변화는 종종 작은 행동, 여자의 주도적인 태도에서 시작된다. 아내들이여, 기다리지 마라. 반란을 일으켜라. 오늘 밤 그가 티비를 보고 있을 때 다가가서 아무 말 없이 당신의 따뜻한 손을 그의 손등에 올려놓아라. 단순한 접촉. 하지만 그것은 번갯불이다. 잠들어 있던 신경을 깨울 것이다. 그의 뇌에 메시지를 보낼 것이다. 나 아직 여기 있어. 아직 당신을 원해? 아내의 따뜻한 손길. 그것이야말로 굳게 닫힌 남편의 감정의 문을 열 수 있는 황금 열쇠다. 네 번째 의식, 감사하라. 상대방이 작은 변화를 보일 때, 단지 당신을 더 오래 쳐다보는 눈빛, 서투른 손길일지라도 그것을 당연하게 여기지 마라. 칭찬하라. 감사하라. 이렇게 말하라. 고마워, 여보, 정말 따뜻했어. 단순한 고마워 한마디가 그들이 계속해서 노력하게 만드는 거대한 동기부여, 흥분제가 될 것이다. 마지막 의식, 과거를 불태워라. 내려놓아라. 과거에 대한 집착, 상처, 잘못들을 내려놓아라. 오래된 무덤을 계속해서 파헤치지 마라. 현재의 순간에 집중하라. 오늘 밤 이 침대 위에서 이 두 개의 몸, 그것뿐이다. 과거는 죽었다. 하지만 현재는 부활하기를 기다리고 있다. 이것들은 자신들의 불꽃을 되찾고 싶은 모든 부부들에게 필요한 의식이자 선물이다. 당신들이 단지 듣기만 하지 않기를 바란다. 당신들이 하나하나 바로 오늘 밤부터 실천하기를 바란다. 그리고 여기서 당신과 함께 침묵과 고독의 가장 어두운 땅을 지나온 후 저는 당신에게 세 가지 고백, 제가 수천 쌍의 부부들의 눈물과 부활의 오르가슴 속에서 얻어낸 세 가지 비밀을 전하고 싶습니다. 이 방에 앉아있던 삼십 년 동안 저는 기적을 목격했습니다. 더 이상 서로의 눈을 마주보지 못하던 사람들, 이별의 벼랑 끝에 서 있던 사람들이 다시 한번 서로의 손을 잡고 그저 앞으로 나아가기 위해서가 아니라 서로와 섹스하기 위해, 처음보다 더 격렬하게 하나로 합쳐지기 위해 함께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 모든 시간 끝에 제가 확신하는 단 하나의 적나라한 진실이 있습니다.
관계. 결혼 생활은 몽상 같은 사랑 때문이 아니라 불꽃이 단지 붉은 숯불만 남았, 남았을지라도 그것을 지키려는 굳은 결심, 의지 때문에 유지된다는 것입니다. 첫 번째 고백. 부부는 서로를 수리하는 사람이 아니라 함께 상처를 핥아주는 사람이다. 상대방을 바꿀 수 있다는 환상은 버려라. 당신은 할 수 없다, 수 없다. 하지만 당신은 그들의 흉터를 포용할 수 있다. 영혼의 흉터, 그리고 살결의 흉터까지도. 그녀의 몸이 더 이상 반응하지 않을 때 비난하지 마라. 그녀를 끌어안고 속삭여라. 괜찮아, 내가 여기 있어. 그의 전사가 더 이상 말을 듣지 않을 때 등을 돌리지 마라. 그의 등을 어루만지며 말하라. 난 여전히 당신을 사랑해. 서로의 불완전함을 포용하는 법을 배울 때, 서로에게 가장 약한 구석을 드러낼 용기를 가질 때, 바로 그때 진정한 가까움, 가장 적나라한 친밀함이 찾아온다. 그리고 그 친밀함 속에서 욕망은 부활할 것이다. 두 번째 고백, 다정한 말 한마디가 십 년의 얼음벽을 허물 수 있다. 진심은 화려한 말을 필요로 하지 않는다. 때로는 가장 짧고 가장 단순한 말들이 폭탄과 같은 파괴력을 가진다. 긴 하루 끝에 침묵 대신 이렇게 말해보라. 오늘도 수고했어. 그녀가 당신을 위해 작은 무언가를 해주었을 때 말하라. 당신이 있어서 다행이야. 당신이 틀렸을 때 어리석은 자존심은 버리고 말하라. 미안해. 그 말들은 열쇠다. 그것들은 수년간 억눌린 감정, 돌처럼 굳어버린 원망을 해소할 수 있다. 그리고 감정의 벽이 무너졌을 때 살결의 벽도 저절로 녹아내릴 것이다. 마지막 고백, 오늘이 마지막인 것처럼 서로를 탐하라. 당신 옆에 누워있는 사람을 당연한 존재로 여기지 마라. 익숙함이 열정을 죽이게 내버려 두지 마라. 인생은 길지 않고 죽음은 언제든 찾아올 수 있다. 그러므로 이 현재의 순간, 오늘 밤은 지극히 소중하다. 마치 처음 여자를 보는 것처럼 그녀를 바라보라. 마치 새로운 땅인 것처럼 그의 몸을 탐험하라. 곧 전쟁터에 나가야 하는 것처럼 서로에게 키스하라. 모든 열정과 소중함, 그리고 약간의 절박함까지 담아 서로를 탐하라. 이것은 제가 수많은 부부들의 눈물과 미소를 마주한 끝에 얻어낸 세 가지 결론이자 진실입니다.
이 글을 읽고 있는 당신, 아마 믿지 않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저를 믿으십시오. 관계. 부활은 언제나 아주 작은 용기에서 시작됩니다. 손길 하나, 말 한마디. 그리고 저는 수백 번, 수천 번 목격했습니다. 그 작은 용기가 한 사람의 인생 전체를 바꿀 수 있다는 것을, 무덤을 천국으로 바꿀 수 있다는 것을. 마지막으로 제가 당신에게 간청하고 당신의 마음속에서 절규하는 것은 그 쓸데없는 조언들은 집어치우라는 것입니다. 바로 지금 이 순간 아주 작고 아주 조용하지만 지극히 강력한 행동에서부터 시작하십시오. 특별한 날을 기다리지 마십시오. 달콤한 말을 기다리지 마십시오. 지금 당장 하십시오. 하던 일이 무엇이든 멈추고 돌아서서 당신의 남자, 여자의 눈을 바라보십시오. 스쳐 지나가는 시선이 아닙니다. 먹잇감을 노려보는 포식자의 깊고 음흉한 시선, 오늘 밤 넌 내 것이야 라고 말하는 듯한 시선으로 말입니다. 그리고 조용히 그의 그녀의 손을 잡으십시오. 우정의 어설픈 손잡기가 아닙니다. 소유욕이 담긴 손가락을 얽어매고 가볍게 힘을 주어 너의 살결을 느끼고 싶어, 너를 갈망해 라는 무언의 메시지를 전달하는 손잡기입니다. 아마도 그 짧지만 강렬한 순간이 두 사람 사이의 기나긴 겨울의 빙하를 녹이는 불꽃 시작점이 될 것입니다. 오직 그 원초적인 갈망에서 비롯된 움직임만이 심장과 심장을 잇는 것을 넘어 살과 살을, 숨결과 숨결을 잇고 오랫동안 억압되고 굳어버린 욕망을 서서히 풀어낼 수 있습니다. 상상해 보십시오. 오늘 밤 아이들이 잠든 후, 도시의 불빛이 꺼진 후, 당신은 그의, 그녀의 곁으로 다가갑니다. 말 한마디 없이 오직 행동으로 당신은 서두르지 않고 숭배하듯이 천천히 그의, 그녀의 옷을 벗깁니다. 단추 하나가 풀릴 때마다 방어막 한 겹이 벗겨집니다. 옷자락 하나가 미끄러져 내려갈 때마다 뜨거운 살결이 당신의 시선 아래 드러납니다. 당신은 무릎을 꿇고 당신의 입술로 여정을 시작합니다. 입술에 하는 키스는 잊어버리십시오. 가장 예상치 못한 곳에서부터 시작하십시오. 발등에, 발목에, 무릎 뒤 부드러운 살결에 키스하십시오. 당신의 혀로 보이지 않는 선을 그려 그의, 그녀의 몸이 기대감에 떨게 만드십시오. 점차 위로 올라가 허벅지 안쪽에 키스하며 당신의 도발 아래 근육이 긴장하는 것을 느껴보십시오.
당신의 뜨거운 숨결이 축축하고 떨리는 비밀의 삼각주에 닿게 하십시오. 서두르지 마십시오. 이 달콤한 고문이 계속되게 하십시오. 그의, 그녀의 갈망이 절정에 달하게 하십시오. 억눌린 신음, 터져 나오는 애원을 들으십시오. 오직 그때 당신은 해방을 선사합니다. 당신은 입과 혀로 정복하고 소유하며 그 그녀를 이전에는 알지 못했던 세계, 이성은 없고 오직 본능만이 남은 극한의 쾌락의 세계로 이끕니다. 그리고 당신의 이야기를 들려주십시오. 하지만 아름다운 말로 포장하지 마십시오. 육체의 언어로 들려주십시오. 어떤 변화가 있었습니까? 그의, 그녀의 피부가 더 민감해졌습니까? 그의, 그녀의 신음이 더 커지고 더 노골적으로 변했습니까? 어떤 감정들이 오고 갔습니까? 수치심이 대담함으로 바뀌었습니까? 냉담함이 열정의 불길에 타버렸습니까? 만약 당신이 숨김없이 진솔하게 댓글을 통해 당신의 이야기를 나눈다면 그것은 단순히 자위적인 글이 아닐 것입니다. 그것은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또 다른 누군가, 메마른 또, 또 다른 영혼에게 횃불이 되고 영감이 되며 위로와 용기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모두 인생이라는 사막 위의 고독한 여행자들이지만 우리는 모두 서로에게 뒤섞이고 서로에게 녹아내리기를 갈망합니다. 그리고 그 갈망 안에서 우리는 결코 다르지 않습니다. 앞으로 바람 따라 이야기는 더 이상 유익한 이야기를 전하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는 무기를 전할 것입니다. 여러분이 단순히 부부로서가 아니라 영원한 연인으로서 더 깊이 연결될 수 있도록 돕는 무기들. 여러분이 서로를 더 노골적이고 더 추측추가되 이해할 수 있도록 돕는 비밀들. 만약 당신이 이 위험하지만 매혹적인 여정에 동행하고 싶다면 단순히 구독만 하지 마십시오. 그것을 맹세로 만드십시오. 그리고 만약 이 영상이 당신 영혼의 깊고 축축한 어딘가를 건드렸다면 단순히 좋아요만 누르지 마십시오. 그것을 당신 자신의 혁명을 위한 준비가 되었다는 확언, 낙인으로 만드십시오. 당신들의 관계가 더 이상 부드럽고 따뜻하며 단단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야생적이고 뜨거우며 사랑의 상처로 가득 차기를 진심으로.